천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종찬 전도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 이렇게 할 말을 막 이렇게 따로 준비하거나 이제 그러진 않았습니다. 그냥 여러분들께 속 깊은 제 얘기들, 이제 그리고 제가 느끼는 감정들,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하려고 하고요. 지난 일주일 동안 1일 영상을 했는데 저는 가장 많이 감동을 받았던 부분은 종리스찬 TV가 어떤 메인 콘텐츠가 없는 거, 뭐 진짜 다양하게 여러 가지 콘텐츠를 했지만 이렇게 우리만의 어떤 확고한 콘텐츠가 없다는 게 저에게는 이제 굉장히 하나님 앞에 죄송함이었고 구독자분들께 부끄러움이었고 나름대로 있던 어떤 컴플렉스였다고나 할까? 그리고 사실은 정말 탁월하게 잘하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했던 것도 맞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정체성이 그렇게 막 형성되기 전에 이제 유튜브를 제가 좀 늦게 정체성이 형성된 것 같아요. 내가 뭘 해야 될지 이제 너무 고민을 많이 하다가 잘 되는 거 보면 이거 하면 좀 잘 될까, 저거 하면 좀 잘 될까 이렇게 쫓아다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정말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또 좋은 점도 있었습니다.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 실력도 좀 탁월하진 않지만 기본은 쌓게 되고 이제 이런 과정들을 좀 거쳤는데요. 근데 이제 이번 1일 1 영상을 이제 시청자, 구독자 참여형으로 하면서 아, 지금까지 했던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내 특이점이 될 수도 있구나, 내 장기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이제 굉장히 깨닫게 됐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찬양 커버, 사회 실험, 연애 꿀팁, 그 다음에 이제 연애 브이로그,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이전에 다 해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, 그리고 하루 만에 촬영, 하루 만에 편집을 이제 할 수 있었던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참 그 과정들을 통해서 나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시고 성장했구나, 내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내가 이것저것은 잘하지만 특별한 장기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저 같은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쩌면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은 특별한 막 킬링 한 방이 아니라 다양한 generalist가 되어가는 과정들을 저와 여러분께 부어주실 수도 있겠다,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고요. 두 번째로는 우리 팀원들과 구독자분들, 후원자분들이 계셔서 1일 1 영상을 할 수 있었는데 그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이 조성이 되다 보니까 하고 싶은 걸 어느 정도 할 수가 있구나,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걸 함께 해줄 수 있는 팀원들이 있다는 거 참 우리끼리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이게 매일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거, 구독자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새로운 기획을 할 수 있고 이걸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는 거, 도전하고 실행한다는 거, 이 모든 성취감들, 이게 이 말로는 표현이 안 되고 저희 팀원들이 다 하고 나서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그런 과정들을 거친 게 너무 행복했고, 지금 혹시 혼자서 무언가를 해내야 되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너무 그 심정을 잘 압니다. 이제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순간이 올 것이고, 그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구나, 이제 이런 것들을 느꼈고, 저도 앞으로 하나님 앞에 더 잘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. 그러니까 내 눈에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지금도 저도 그렇거든요. 근데 이게 하나님 앞에 충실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나가시는구나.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해달라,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제가 드린 얘기입니다. 자기를 부인하는 거하고요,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하고 같은 얘기인 것 같아요. 자기를 부인한 사람만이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. 그 십자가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이거든요. 근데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는 게 쉬운 일 아니셨잖아요. 저와 여러분들도 그 십자가를 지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그 십자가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처한 상황이라든가 어려움이라든가 내 부족함, 상처, 연약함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내 미래의 이제 비전일 수도 있는데 그 십자가가 쉽지 않아요. 무거울 거란 말이에요. 예수님한테도 굉장히 무거웠다고요. 근데 그 십자가를 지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예수님이 나 대신 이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자기 부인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한 사람이 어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성화의 길을 걸어갈 때는 내 힘으로 갈 수 없고 성령께서 이 과정을 분명하게 이제 이끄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또 그 길을 갈 수 있거든요. 그 확신이 또 자기 부인이기도 해요. 내 힘으로 못한다. 내 힘으로 갈 수 없다. 이게 이제 뭐 신학에서는 뭐 결정적 성화, 확정적 성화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자기를 부인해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길을 함께 걸어가시기를 기도를 하면서 혹시 종리스찬이 정말 사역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정기 후원도 많이 이제 부탁드리도록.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피스.